네, 반갑습니다.
노트북 갤럭시처럼 가볍게 갤럭시북 일 호.
진짜 키가 백구십이라는 게 믿기지 않는 비율이라고요? 아, 또 헛소리 하노. 멀리서 보면 그렇게 안 보입니다. 보여줄까? 진짜 집방송 볼 때 남, 남편, 남캠급이었다고? 미안한데 난 실물이 집캠보다 더 잘생겼어.
겨울엔 역시 집이 최고. 건조함도 최고. 생기 촉촉 수분 힐링하세요. 저칼로리 수분 보충 토레타.
No two lines think alike. Thankfully, there's Grammarly.
형님, 상체는 튼튼해 보이는데 하체는 좀 그렇습니다. 상체충이신가요? 또 열받게 하네. 난 저런 애들 전부 내 하체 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싸해. 요새 뭐든 유행인가? 왜들 그리 재미없어?
돌았나?
그건 나도
야, 다리 근육보다 털이 먼저 보이는 사람들은 운동 하나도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. 나가서 운동 좀 해라. 운동하는 사람들은 털 눈길 가지도 않아. 데드리프트 하러 갑니다. 왜 이름이 데드리프트냐고요? 죽은 것을 리프트 들다. 그래서 데드리프트.
인산건 나이스 브라보 달달이.
적당히 해라. 아, 힘들어. 아, 숨찬다. 오늘 헬스장 연애 개부럽다고? 산스장 가세요. 나 같으면 동네 헬스장 다 전화해서 차 타고라도 갔다. 대구 안에 있으면 나는 갔다 무조건. 분명히 그 지역에 문 여는 헬스장 무조건 있어요. 이번 주 며칠 운동했냐고요? 다 했죠. 후. 이백 킬로그램. 그래도 이백은 찍을까요? 이백 찍을게. 이백 찍자. 이백. 땅에서 뽑자고요? 저는, 저는 서서 시야하는 게 좋아요.
대대 최대 몇이냐고요? 저 이백이십. 이백이십 한 개 들고 뒤집 뻔했어요. 한 삼 일 동안 허리 아파서 뒤집 뻔했어요. 아, 목숨 걸고 해야지. 남자라면 삼 대 중량에 욕심내야죠. 그러다 디스크 터진다. 데드리프트 이백사십칠 수 있으면 디스크, 디스크 터져도 된다. 원래 일 알엠 측정하면 쉬어야 되죠. 쉬어야 되죠. 이거지. 이거지. 아, 이 맛이지. 이백을 들었을 때 이 기분. 중량에 비해 몸이 되게 구리시네. 마, 저런 애들 특징 뭔지 아십니까? 삼 대 사백도 못 침. 꼬우면 세지든가. 삼 대 삼백임 줘. 봐라, 저 봐라. 마, 힘부터 늘려라, 임마. 몸 만들 생각하지 말고. 몸 좋으면 뭐하노, 임마. 어? 힘이 안 되는데. 힘 좋으면 뭐하노? 깡패 할 거냐고? 그건 아니지만 일상생활에서 센 척 할 수 있죠. 친구들끼리 술자리에서, 어? 그리고 혹시나 뭐 미팅 같은 거 단체로 뭐 오 대 오 미팅했다. 딱 막 놀았나 하면서 무심 딱 부리면 여자들이 어, 저 오빠 힘 세다. 삼 대 오백이랑 못 알아듣는다고? 요즘 근데 알아듣는 사람 많아요. 페이스북이나 뭐 에스엔에스에 많아가지고 정보가. 자, 이제 케이블 로우 하겠습니다. 케이블 로우.
자, 이거는 어, 허리 아픈 사람들이 로우 동작을 못할 때 변형해서 하는 운동법입니다. 엎드려서 하는 로우예요. 가끔 합니다. 오늘 방송이니까 특별히 안 하던 거 좀 할게요. 네, 이런 식으로. 이거 하면 고립 잘 돼서 등에 자극 잘 와요. 아, 근데 진짜 살 빼야 되는데 요즘 내 뱃살 보면 너무 극혐이다, 극혐. 혐오스러워. 아, lat pulldown 하겠습니다. Lat pulldown을 behind로 해서 뒤로 할게요. 하고 오늘 운동 마무리. 괜찮아요. 비하인드 자극 좋아. 비하인드로 하면 뭐가 다르냐고요? 좀 더 바깥 위쪽에 많이 먹어요. 등 상부, 겨드랑이 뒤쪽. 빡빡이 아재가 비하인드 안 좋다던데. 당연히 부상 위험은 높죠. Behind shoulder press, behind lat pulldown 다른 운동에 비해서 부상 위험은 높아요. 근데 안 아프면 하면 되는 거죠. 아프면 하지 마세요. 나는 할 거니까. 우리 헬스장은 여자들 많던데 헬스장은 여자들 많은 데 가려면 비싼 데 가세요. 인테리어 예쁘고. 근데 헬스 하는 게 진짜 그런 게 좋다니까요.
특히 어? 이십 대 초반인 남자들 주목해라. 삼 대 한 삼백만 쳐도 된다. 그 정도만 치고 헬스장에 딱 있다 보면 방학 시즌에 여대생 들어온단 말이야. 그럼 이제 유튜브에서 본 운동 좀 한단 말이야. 그럼 가서 어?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? 그럼 여자가 어? 어? 한단 말이야. 그럼 이제 딱 싹 하고 이 얼마나 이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입니까? 예? 이거, 이게 있다니까? 이게 좋다니까? 요즘 헬스장 그런 거 추방당한다고? 그런 큰 헬스장 말고 말했잖아. 아파트 헬스장 같은데. 아니면 동네 좀 작은 헬스장 이런 데 가면은 헬스장 관장님 혼자 있는 곳 있잖아요. 그런데 직원들 없고 그런 데 가면은 가끔 온다니까? 그래서 어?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? 하면 뒤에 모자 쓴 사람 잘하는 거냐고요? 저거 머신인데 뭐 잘하고 못하고 어딨어요. 발가 발 두고 차면 되는데. 마, 여자 사귀려고 운동하나 건강하려고 하는 거지. 아유, 마, 나는 여자 사귀려고 헬스 시작했다 임마. 이십 대 중반까지 모솔로 살다가 아, 이 돼지 새끼로 살면은 이거 평생 이 여자 한번 못 만나보고 뒤지겠다 해가지고 시작한 게 헬스입니다. 내 말을 들어라. 어? 인생 이거 엄청난 조언이에요. 예. 하루에 한 시간씩이라도 운동을 해야 돼요. 헬스는 해야 돼. 이 남자라면 내가 많이 양보해가지고 삼 대 사백은 쳐야 돼. 최소 사백은 쳐야 돼. 아. 자, 마지막 straight arm pull down 하고 오늘 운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의 나라 하러 오세요. 이런 게임 그만하세요. 이제 이십 년 넘은 바람의 나라 빨리 하러 오세요.
음, 감사합니다.
어제, 어제 옷 입었던 거 옷 아닙니까? 맞아요. 방송할 때 입은 옷 그 다음날 헬스할 때 입어요. 그리고 빨죠. 아주 저는 루틴이, 하루 루틴이 정해져 있어.
바람에요. 두시 딱, 두시 딱. 김원진산건 나이스 브라보 달달이.
<laughs> 뭐, 모모 귀신. 다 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, 여러분. 오늘 등 운동 끝났습니다. 이따가 저녁에 롤 좀 하다가 용과 같이 할게요, 오늘은. 이따 봅시다. 방종.